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오늘은 3주년 보상이 뭘지 한번 예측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일단 5성 선택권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거 아니면 4성 풀돌 선택권을 줘가지고 <laughs> 저는요, 일단 <laughs> 닐로를 받아갖고 1돌을 할 것 같고요.
뭔 소리지?
4성은 프레미네를 풀돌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천만모라 준다는 것 같으니까 그 천만모라로 캐릭터 육성하는 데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경험치 카드 500개랑 성유물 선택권, 주옵이랑 부옵션 선택하는 거 그것도 준다잖아요. 그걸로 이제 미비되었던 다른 친구들도 아유 뉴뉴믹스 이어서 계속 말해볼게요. 내가 어디서부터 말했는지 까먹었지만 그쵸, 여러분 보상이 너무 혜자죠? 이런데도 여러분 아직 원신을 시작 안 하셨다고요? 늦지 않았어요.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늦었을 때거든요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원신! 아, 맞다. 전용 무기도 준대요. 양례를 50개 준다죠? 저 원석도 16,000개를 주세요. 야, 저 이거 16,000개 갖다가 풀이나 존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원신 임팩트! 현실판이요? 너무 잔인한데? 10연차, 날개, 한 2만 모라, 뭐 그리고 음식 하나, 배포무기, 출석 10연차. 아, 맞다. 충전 초기화 되거든요? 2배 딱지 주는 거 이번에 3주년이라고 2배가 아니라 3배로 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면은 진짜 아깝거든요. 이거 꼭 챙겨가세요. <laughs> 덤벼라 호요버스! 농담입니다. 뭐 이렇게 serious하게 받아들이세요. 민망하게. 민망.